언젠가 반드시 돌아가겠다는 약속. 10년 전 동남아 어느 마을에서 대학생 시절 민주는 국제봉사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. 캄보디아의 한 시골 마을. 깨끗한 물이 없어 아이들이 탁한 강물을 그대로 마시는 곳. 민주는 그곳에서 정수 키트를 설치하고 아이들에게 손 씻는 법을 가르쳤습니다.
형, 우리 이제 안 아파요?
한 아이가 웃으며 물었습니다. 민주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. 2주 후면 자신은 한국으로 돌아가고 이 아이들은 다시 홀로 남겨질 테니까.
무력하다.
비행기 안에서 민주는 다짐했습니다.
언젠가 다시 돌아오겠어. 그때는 제대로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도록.
그리고 10년 후 우크라이나 전쟁. 화면 속 마리우폴의 잔해는 10년 전 그날의 무력감을 소환했습니다. 민주는 국제구호단체 웹사이트를 검색했습니다. 자원봉사자 모집 공고, 필요 역량, 응급처치, 물류관리, 정수 기술.
내가 할 수 있는 일이다.
그는 지원서를 작성했습니다.
미쳤어? 거긴 전쟁터라고.
어머니는 울먹이며 말렸습니다.